키친플라워 멀티칸칸 구이판은 44cm의 넉넉한 직사각형 사이즈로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열전도가 우수해 조리 시간이 단축됩니다. 내장 코팅은 기타 코팅으로 음식이 쉽게 눌어붙지 않아 세척도 간편합니다. 인덕션 사용이 가능하니 현대적인 주방에서도 적합하겠네요. 2017년 출시 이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제품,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문제 발생 시 공정거래위원회에 의거하여 보상도 가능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유용한 주방 필수품입니다. 블랙벅 무쇠 주물 솥뚜껑 구이판은 40cm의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무쇠 재질 덕분에 열을 고르게 전달해주어 음식이 더욱 맛있게 익습니다. 또한 보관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이동이나 보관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제조국은 대한민국으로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 정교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야외 바비큐나 캠핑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겐슈타이거 인덕션 IH 세라믹 그리들은 36cm의 넉넉한 지름을 자랑하는 원형 디자인으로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 음식이 잘 붙지 않고 세척도 용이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열전도가 우수해 인덕션 사용 시 효율적입니다. 심플한 아이보리 색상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려 활용도가 높습니다. 요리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